어떤 문서의 어떤 부분을 특정해서 구조화된 부분을 노션 AI는 강점을 갖고 있는 거죠. 이 template이라는 게 뭐죠? 여행 계획, 영업 활동 관련된 겁니다. 주간 식단 준비라는 챗GPT에서는 할 수가 없는 거죠. 한글로 해주세요. 우리는 숟가락 하나 얹는 겁니다. 생성. 자, 작성을 했죠. 1, 2, 3, 4 딱 정리해줬고요. 할 일 다음 단계 쭉 정리를 해줬습니다. 완벽하죠? 네. 안녕하세요. 오후다섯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노션 AI 관련된 영상입니다. 노션 AI 여러분들 많이 잘 쓰고 계신가요? 예, 저는 처음 출시됐을 때부터요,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출시됐을 때 관련 영상을 몇 개 올려드렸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요청하셔가지고 또 관련된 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 이름 보면은 9 template이라고 돼 있죠. 9개의 template을 소개해주는 관련 페이지입니다. 요게 상당히 또 도움이 돼서요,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 template이라는 게 뭐죠? Template이 각 그 소프트웨어가 처음 출시가 되면요, 관련해서 사람들이 예제 파일을 제공을 해줄 때 template 기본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 template을 활용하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프로그램 혹은 이 서비스를 어떻게 쓰는지를 가장 쉽게 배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template을 사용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아시면은 정말 좋은데요. 이 AI 관련해서는 template이 사실 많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template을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요. 요거 관련해서 내용을 보면 노션 AI를 좀 더 잘 쓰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나아가서는 챗GPT 혹은 다른 인공지능 언어 모델을 쓸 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하나하나 이 9개 template을 살펴보면서요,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요, 9개의 template이 있는데요. 각각의 그 template이 어떤 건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9개입니다. 그 내용들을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가요, Product Launch Announcemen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품 출시 발표인데요. 이 template은 노션 AI와 함께 제품 출시를 효과적으로 알리기 위한 글을 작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노션 AI에게 필요한 정보만 제공하면요, 이를 바탕으로 완성도 있는 발표문을 작성해 주는 거예요. 눌러볼게요. 간단합니다. View template 이걸 누르시면요, 해당 페이지로 가서요, 관련된 설명이 간단하게 있고요. 그리고 Duplicate Template이라는 이 빨간색 버튼, 이걸 누르면 여러분들 노션 페이지로 이 페이지가 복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노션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요, 노션 계정을 만드시면 되고요. 노션을 만드시면 자동적으로 노션 AI는 자동으로 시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주의하실 부분이요, 노션 AI가 노션은 무료로 쓰실 수가 있는데 노션 AI도 무료로 시작을 하지만 무료로 쓸 수 있는 개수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료로 쓰시면 좋은 것 같은데요. 한 달에 10달러 정도를 내야 됩니다. 그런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크레딧을 무료로 제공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30개, 40개를 받으면 두세 달 정도는 무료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한번 써보시고 필요하시면 10달러 유료 계정을 쓰시면 됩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 Duplicate Template 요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Duplicate를 누르면 지금 이제 제 작업 공간으로 페이지가 복사가 됐고요. 지금 생성 버튼 여기 활성화 됐죠? 그래서 이 생성 버튼을 누르면 지금 여기 안에 보라색 안에 있는 이 프롬프트, 이 텍스트를 이제 실행을 하는 겁니다. 이 AI가 실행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밑에 내용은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시면 돼요. 지금 이거는 영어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글로 바꾸신 다음에 작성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에다가 한글로 작성해 주세요 라고 프롬프트에다가 추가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일단 이 프롬프트 그 내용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제 9개 템플릿이라고 하면요, 이 내용도 중요하지만 이 프롬프트 내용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 프롬프트 내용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은 앞으로 작업하시는데 아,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작성하면 되겠구나 라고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Using product description을 사용해라. 섹션이라는 단어가 되게 중요해요. 섹션 아래에 있는 product description section 가장 큰 제목으로 설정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 하단으로 지금 이제 하위 섹션이 있는 겁니다. User goal, proposal goal. 그래서 product description 요 섹션을 활용해라. Using, 그죠? 사용해라. Product description 섹션을 활용해라. 그리고 write, 작성해 달라. 뭐죠? Product launch announcement. 이제 그죠? 예, product launch announcement, 신제품 발표를 노트를 작성해 달라는 거예요. 어디에 쓸 거냐면 블로그에 쓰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로 몇 가지 더 요청을 하고 있어요. 정말 really easy, 쉽게 작성해 달라는 거예요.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 노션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도 모두 이해할 수 있게 쉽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포맷에 대한 요청도 있습니다. 블로그 포스트 포맷으로 해달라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또 중요하죠. 그래서 쉽게 copy paste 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고, 자, 이것도 중요하죠. 재밌게 해달라. Make it fun. 그죠? 그 다음에 양도, 텍스트의 양도 결정을 해줍니다. 300단어로 맞춰달라. 그리고 저는 이 뒤에다가 한글로 작성해 주세요 이렇게 붙였어요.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영어로 작성하겠죠. 그래서 한글로 작성해 주세요 라고 제가 붙였고요. 자, 생성 눌러 보겠습니다. 자, 생성 중이고요. 한글로 작성하고 있죠. 왜냐하면 제가 한글로 작성해 주세요를 붙였기 때문에 쭉 작성해 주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작성이 완료됐고요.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제품 출시 공지. 안녕하세요. 노션의 새로운 기능 소식이 있습니다 하면서 반복 데이터베이스 템플릿입니다 하면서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블로그에다 갖다 붙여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요 밑에 내용을 근거로 새로 작성을 해준 겁니다. 이게 이제 첫 페이지를 우리가 살펴본 거고요. 이제 8개 템플릿이 이렇게 비슷한 구조로 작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제 두 번째 템플릿을 좀 살펴볼 건데요. 그 전에 일단 9개 템플릿이 뭐에 관련된 건지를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이 두 번째 템플릿은요, Feature FAQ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어떤 기능에 대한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내용입니다. 보시면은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칸이 쳐져 있고요. 이 내용이 AI 프롬프트 요청 창이에요. 그래서 이제 포맷, 어떤 식으로 포맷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답변을 해라 라는 가이드를 주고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자, 밑에 보면은요, 세 번째 템플릿, 이 뭔가요? 여행 계획입니다. 여행 계획. 여행 계획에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고요, 정리하는데 이제 도움을 받기 위한 거고요. 여행지, 그죠? 그리고 일정, 예산 등을 노션 AI에게 알려주고요. 꼼꼼하게 여행 계획을 좀 세워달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템플릿은요, 자, 영업 활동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이 템플릿을 사용하면요, 노션 AI가 효과적인 영업 메시지를 작성하는 데 도움을 주는 거거든요. 노션 AI가 효과적인 영업 메시지를 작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노션 AI에게 원하는 목표 그리고 메시지를 알려주고요. 맞춤형 영업 메시지를 작성해 달라라고 이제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요, 주간 식단 준비라는 Weekly Meal Preparation의 약자죠. 주간 식단 준비에 대한 내용입니다. 건강한 식단을 어떻게 계획을 하는지를 도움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노션 AI에게요, 원하는 음식 종류, 식단 기간, 특별한 식이 요구 사항들을 알려주고요. 이제 맞춤형 주간 식단을 작성해 줘 이러는 겁니다. 아주 유용하죠. 여러분들 요즘에 건강에 많이 신경을 써야 될 때 아닙니까? Job Description, 이 여섯 번째 템플릿은요, 직무 설명과 관련된 템플릿입니다. 그래서 노션 AI에게요, 직무 관련 정보와 기대 결과를 알려주고요. 전문적인 직무 설명서를 작성을 요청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회사에서요, 상당히 유용한 템플릿이죠. 일곱 번째 템플릿은요, 회의를 요약하는 겁니다. Meeting Summaries. 회의록을 정리하고요, 중요한 내용을 요약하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요, 노션 AI에게 간단한 회의록을 알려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잘 쓸 필요 없어요. 회의하면서 여러 가지 리스트를 쭉 작성한 다음에요, 그걸 기초로 해서 회의록 작성해줘 이렇게 요청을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템플릿을 제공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아주 쉽게 AI 도움을 받아서 회의록을 작성하는 거죠. 여덟 번째는요, 제품 현지화 이런 뜻이죠. Product Localization. 그래서 현지화, 우리가 어떤 제품을 만들면 각 지역마다 그 지역에 맞춰서 내용을 좀 수정을 해야 되는데요. 그 현지화에 필요한 요소와 목표 시장을 노션 AI에게 알려주고요. 맞춤형으로 해당 시장에 최적화된 제품이나 서비스를 수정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아홉 번째는요, 채용 활동입니다. Recruiting Outreach. 채용 목표하고 인재 정보를 노션 AI에게 알려주고요. 그러면은 노션 AI가요, 인재를 모집하는 메시지를 알려줍니다. 중요한 거는요, 비슷합니다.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해달라 라고 이제 요청을 하는 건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 9가지 템플릿 주제에 맞춰서요, 노션 AI에서 최적화된 프롬프트를 제공을 해주고 있고, 이거를 템플릿 형태로 제공을 해주는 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활용하면 여러분들이 인공지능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프롬프트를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상당히 재밌는 템플릿입니다. 기존의 템플릿들은 디자인 템플릿이 대부분이었잖아요. 그런데 AI 템플릿, 제가 볼 때는 상당히 <laughs> 재밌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재밌는 만큼 우리가 프롬프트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잘 모를 때가 많았거든요. 여러 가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해서 관련된 자료들이 많지만 그걸 가지고 나한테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는 사실 막막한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템플릿 형태로 노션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걸 활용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작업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거를 다 살펴볼 수는 없고요. 이 중에서 하나 일단 연습 삼아 한번 작성을 하고 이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자, 어떤 부분을 해볼까요? 이 meeting summary, 우리가 가장 쉽게 써볼 수 있는 거죠. View template 눌러봅니다. 그러면은 duplicate template, 복사하기 이걸 누르는 거죠. 그러면 이 템플릿이 제 노션 페이지로 복제가 됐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생성 버튼이 이렇게 보이고 보라색이 보이죠? 여기 보면은 이게 미팅 노트입니다. 이 노트는 누가 작성한 건가요? 여기 예제 만드신 분이 작성했겠죠. 그리고 이 노션이 정말 좋은 게요, 이런 업무 관련된 구조화된 데이터, 노트를 작성하는 데는 정말 좋잖아요. 대화를 이런 내용을 했고 어떤 것들을 해야 되고 앞으로 향후 일정에 대해서도 마킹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노트를 회의록을 작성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미팅 노트를 작성해 줘 라고 하죠. 세션이 뭐죠? meeting note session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specific하게 딱 명기를 해주는 겁니다. meeting notes 따옴표 안에다가 meeting notes 딱 넣어주고요. 그러면은 이 노션 AI가요, 아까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 세션, meeting notes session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쭉 분석을 해서요, summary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런 부분은 챗GPT에서는 할 수가 없는 거죠. 챗GPT한테는 그냥 대화만 할 뿐이지 어떤 문서의 어떤 부분을 특정해서 요약을 요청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화된 부분을 노션 AI는 강점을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밑에 하단에 단순히 정리뿐만 아니라요, specific하게 특정시키는 겁니다. 주요 토픽을 4개의 문장으로 요약을 해달라. 많이도 말고 4개 문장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then 그리고 action item을 list up 해달라. 그리고 각각은 연관된 사람들에게 assign 해달라. 그리고 next step은 어떤 걸 해야 되는지 다음 스텝도 알려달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그럼 뒤에다가 해야 될 건 뭔가요? 제가 했었죠? 한글로 해주세요. 우리는 숟가락 하나 얹는 겁니다. 한글로 해주세요. 생성 눌러볼게요. 자, 작성을 했죠. 내용 아까 4개의 문장 1, 2, 3, 4 이런 식으로 딱 정리해줬고요. 그 다음 관련된 내용들 할 일 다음 단계 쭉 정리를 해줬습니다. 완벽하죠? 네, 정말 유용하게 쓸 수가 있는 템플릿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노션 AI 관련해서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었는데요. 관련해서 또 템플릿 페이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후 5시에서요. 챗GPT, 그 다음에 노션 AI 관련된 영상을 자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